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떠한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요번에 당연히 이번에 첩보 소식이 뜰 거라고 생각했는데 첩보 소식이 뜨지 않았어요. 스파이더맨 영화가 개봉하기 전에, 그리고 개봉일에 맞춰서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에 대한 업데이트의 첩보 소식이 뜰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신규 이벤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뭐 신규 이벤트야 늘상 있는 거라서 왜 이게 호들갑이냐 하실 수 있겠지만 거기에 관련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은 신규 이벤트에 관련된 내용을 얘기해드리고 상세 공지를 읽어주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일단 신규 상품 헤임달의 상자 판매 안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이벤트 기간은 11월 8일부터 12월 14일까지입니다. 헤임달의 단검 상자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난번 저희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그 사진인데, 이게 뭐냐면 아무래도 헤임달의 상자라는 것을 판매하는 것 같고 늘상 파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난번 레딧에서 유출됐던 그 박스 중에 하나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늘상 파는 거 <laughs> 11,000원짜리를 사게 되면 수정 1100개, 그리고 헤임달의 단검 상자를 얻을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어떤 걸 얻을 수 있냐? 골드, 그리고 감자, 그리고 혼돈의 론스톤, 무지개떡, 그리고 신화카드 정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코스믹 큐브 파편, 거기다가 육성 고급 진급권까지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뭘 이거 호들갑이냐, 이거 맨날 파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12월 특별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특별 이벤트 12월 7일 17시 32분에 추가된 내용이고요. 안녕하세요. 마블 퓨처파이트 GM 나타샤예요. 올 한 해도 마블 퓨처파이트와 함께 해주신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12월 마지막도 영웅들과 잘 보내실 수 있도록 12월 특별 이벤트를 준비하였어요. 제작 이벤트, 특별 스테이지 클리어 등 다양한 과제를 진행해 영웅에게 특별한 장비를 지원 부탁드릴게요 라고 되어 있는데, 12월 특별 이벤트라고 하고 12월 9일부터 12월 12일까지? 이거는 뭔가요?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는데 코믹스 카드 장착 해제 할인 기간이 잘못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드 장착 해제 기간은 9일부터 12일까지라고 하네요. 자, 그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특별 이벤트랍니다. 첫 번째, 특별 이벤트 스테이지가 오픈된다고 하고, 요 토큰, 이 눈꽃 모양의 토큰을 얻을 수 있는 특별 이벤트 스테이지가 오픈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몇 개죠? 하루에 한 45개인가요? 예, 이벤트 스테이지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토큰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 토큰들을 모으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격동, 재생, 분노, 뭐 파괴, 권능, 통찰, 탐욕, 초월, 인내, 재단 다 나온다는 거네요. 요건 좀 괜찮네요. 그래서 특별 상자에서 등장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CTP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요 겨울 특별 상자를 열게 되면요. 그래서 토큰을 주고 상자를 사서 그 상자에서 CTP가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거 외에는 뭐 엄청나게 나올 것 같은데 이걸 잘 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봤을 때는 우리가 원하는 건, 받는 거는 아마 감자가 아닌가, 우리가 결정적으로 얻는 거는 감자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유니폼 강화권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타부상, 차원의 정수, 코스믹 큐브 파편, 그리고 육고진권 정도 얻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별 아이템 제작 이벤트. 이게 핵심이에요. 이것 때문에 영상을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파견 임무 월드보스에서 재료를 모아서 특별한 아이템 제작을 진행하세요. 이벤트 제작 가능 기간은 12월 8일부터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12월 24일까지 진행이 가능하고, 이벤트 재료 획득 기간은 12월 8일부터 12월 업데이트 전까지라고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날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작 이벤트 진행 안내. 1. 파견 임무에서 이벤트 전용 신규 제작 재료를 월드보스에서 코스믹 큐브 파편을 모아보세요. 뭐 일단 월드보스에선 당연히 코스믹 큐브 파편을 줍니다. 근데 파견 임무에서 이벤트 전용 신규 제작 재료를 준다는데 이게 지난번 영상에 나왔던 눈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획득한 재료와 골드를 소모해 제작을 진행하면 특별한 아이템을 획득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파괴 CTP랑 그리고 박스가 보이는데 이렇게 보시면 작은 눈사람 100개 그리고 골드 5만 개를 쓰면 커다란 눈사람을 만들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작은 눈사람 10개 그리고 골드 15만 골인가요? 15만 골을 하면 파괴 CTP 곱하기 1, 1회 성공 시 제작 불가하며 성공률은 1%랍니다. What? 10%도 아니고 1%? 힘드네요. 그래서 작은 눈사람이랑 15만 골드를 쓰면 파괴 CTP를 얻을 수 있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 커다란 눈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게 100개가 필요하고요. 이게 100개가 필요한데 뭐 10만 골드 하면 거대한 눈사람을 만들 수 있다. 요거 뭐 거대한 눈사람 요거 같대요. 그래서 빨간색을 만들려면 파란색 100개가 필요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커다란 눈사람 10개 그리고 골드 25만 골을 하면 강력한 파괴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1회 성공 시 추가 제작 불가능하며 성공률은 1%. 1%도 근데 내가 좀 개돼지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1%도 굉장히 높아 보인다? 1% 정도면 해볼만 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거대한 눈사람 같은 경우에는 거대한 눈사람 곱하기 1개, 이게 35만 골드랑 한 번씩 돌리면 찬란한 파괴 CTP를 얻을 수 있다. 이것도 성공률이 1%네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제작 재료를 이렇게 모아갖고 100개씩 100개씩 써가지고 이렇게 만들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이 아마 코스믹 큐브 파편을 재료로 갈아서 넣으실 겁니다. 그 이유가 코스믹 큐브 파편 50개 곱하기 10만원이면 거대한 눈사람 1개를 만들 수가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1회 제작 횟수 2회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거대한 눈사람 2개, 그리고 여기 2개, 그리고 2개, 2개, 그러면 8개인가요? 총 8개. 총 8개이기 때문에 여기에다 도전을 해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거대한 눈사람 제작하다가 요거 뽑으면은 뭐 단계 낮춰서 재료를 또 거대한 눈사람을 녹여갖고 뭐 커다란 눈사람, 뭐 작은 눈사람 이렇게 만들어갖고 파괴 CTP 또는 강력한 파괴 이렇게 도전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솔직히 코스믹 큐브 파편은 굉장히 널널할 거라고 생각해요. 기존에 계속 게임을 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널 오크를 지속적으로 하신 분들이라면 코스믹 큐브 파편이 모자라는 게 없을 텐데, 문제는 골드. 문제는 골드가 어마무시하게 딸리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저번에 해봤던 이벤트이기 때문에 골드가 진짜 핵심적으로 모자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재료상자 등장 리스트라고 하는데, 재료상자는 무엇인가요? 재료상자를 만드는 게 있나 보다. 이렇게 상자, 요 재료상자를 또 만들 수 있나 봐요. 눈사람 말고. 그래서 재료상자에서 나오는 거는 감자, 무지개떡, 닭털, 그리고 뭐 틀리, 뭐 기타 등등 뭐 엄청나게 많네요. 고구마 뭐 엄청나게 많은데, 뭐 재료 상자를 녹이시는 분들은 없을 거고 아마 이벤트가 다 끝나기 직전에 남은 것들을 이제 녹이기 위해서 재료 상자를 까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벤트 전용 신규 제작 재료는 이벤트 기간 종료 후에 삭제가 된다고 하니까 가급적이면 남기지 마시고 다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작 실패 시 실패한 재료는 복구되지 않습니다. 기타 등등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골드 특별 상자 오픈. 야, 골드가 마른다. 연타로 골드를 엄청나게 쓰게 해주네요. 그래서 골드 특별 상점이 또 오픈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골드를 또 통해서 골드 특별 상자를 까서 뭐 얻으실 분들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만들 골드도 모자랄 텐데 골드 특별 상품까지 오픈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골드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것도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골드 이벤트가 진행되고 나면 그 주에는 무엇을 한다? 컬렉터 보관소의 이벤트를 할 수도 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다음 골드 보너스 미션이라고 있는데, 이벤트 기간 동안 소모한 골드에 따라 보상이 지급됩니다. 야, 이건 좀 좋아해야 되는지 안 좋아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골드를 6천만 골드를 사용하게 되면 천상의 점수를 준답니다. 이제 이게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시겠는데, 이거면은 고급 아티팩트 10연차 한번 돌릴 수 있는 천상의 점수. 좋다 이거야. 근데 그렇게 해서 10연차를 한번 딱 돌렸는데 바로 그냥 일성짜리로 쫙 깔아버리는 넷마블 클래스. 예, 그렇습니다. 뭐 아무튼 골드 소모하는 만큼 뭐 이게 보상을 주기 때문에, 예, 어찌됐거나 조금 이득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긴 하네요. 그리고 스페셜 7일 출석 이벤트. 아, 기대가 됩니다. 스페셜 7일 출석 이벤트래요. 그래서 12월 12일부터 21일까지 접속 매번 하시면 어떤, 아, 요것도 괜찮지 않나? 7일 출석인데 수정 100? 요새 넷마블이 수정을 줍니다. 옛날에는 어림없다 이 녀석. 바로 리자드맨 그 생체 데이터 4성짜리, 뭐 스파이더맨 생체 데이터 250개, 뭐 이딴 거 했는데 요새는 수정 100개를 톡 톡 줘요.
이것도 은근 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되고 좀 마음에 드는 스페셜 출석 이벤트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여섯 번째, 깜짝 new 비브라늄 선물 상자 아니죠. 깜짝 new 감자 상자 선물 상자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12월 11일부터 12월 13일까지 접속하신 분들에겐 new 감자 선물 상자가 여러분들을 찾아가니까 여기서 나오는 거는 감자, 혼돈의 노론스톤, 그리고 차원의 정수, 타이탄 부품 상자, 코스믹 큐브 파편, 타이탄 기록, 그리고 뭐 티어2 승급권 있다는데 요거 나올 거예요. 요거 나옵니다. 오늘 운 좀 좋다. 차원의 정수, 타이탄 부품 상자 나왔다. 바로 로또 사러 가세요. 바로 사시면 로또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코믹스 카드 해제 비용 50% 할인 이벤트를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갖고 계신 코믹스 카드를 장착 해제하실 때는 이번에 할인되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일 의미심장한 거는 이거였어요. 다음 한 해도 잘 부탁드리며 다가올 12월 업데이트도 기대해주세요 라고 써 있습니다. 12월 업데이트가 있다라는 얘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같으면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12월 달에 업데이트를 거의 안 했습니다. 테마 업데이트 자체를 안 했어요. 근데 얘네가 12월 업데이트 기다려 달라고 하는 거 보니까 테마 업데이트가 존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같으면 이렇게 해놓고 뭐 조금 한 주 뒤에 뭐 성탄절이라고 불멍 때리게 그 난로에서 불타오르는 거 이거 1시간짜리 이렇게 보고 있고 막 징글벨 들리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테마 업데이트를 한번 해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게 바로 스파이더맨 노 웨이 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데, 그래서 오늘 생방송 도중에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얘기를 했고, 저는 이번 주에 첩보 소식이 뜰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8일 정도에 첩보 소식이 뜨고 15일날 업데이트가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유저분들 그리고 생방송 분들 보시는 분들이랑 얘기를 나눠봤을 때 지금 퓨처 패스가 9일 1시간 남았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9일 1시간이면 언제냐? 7일에서 16일이에요. 16일입니다. 16일까지 퓨처 패스가 유지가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메인 업데이트는 퓨처 패스 타이밍과 똑같이 동시에 나온다라고 했을 때 17일날 바로 퓨처 패스와 메인 업데이트 진행할 거라는 생각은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음 주에 첩보를 내고 그 다음에 퓨처 패스가 16일날 끝나고 라이브 스트리밍을 한 20일에서 21일 정도에 하고 상세공지 띄우고 23일날 아니면은 메인 업데이트가 라이브 공지 20일 그리고 21일날 상세공지 22일날 업데이트 이렇게 진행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뭐 어디까지나 다 믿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으로서는 이게 가장 신빙성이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는 노웨이 홈과 그리고 이번 이벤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 업데이트를 조금 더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이래놓고 거미 안 나오면 난리 난다.